마가복음 3장 7절로 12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로다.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 말씀은 이제 예수님의 사역, 그 중에서 특별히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일을 행하셨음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로 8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먼저 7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바다, 갈릴리 바다 근처로 물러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행하신 이유는 크게 두 가지 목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하나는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을 싫어하고 또 예수님을 공격하려고 하는 대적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그런 대적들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닷가로 가셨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두 번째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기 위하여 바로 바닷가로 가셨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대적들을 피하기 위해서 이곳에 가신 이유는 대적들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그들과 불필요한 접촉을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아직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실 때가 아니시기 때문에 괜히 그들과 만나서 논쟁을 벌이거나 또 그들과 그런 불필요한 접촉을 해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물러가셔서 피하여 계셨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이곳에 가신 이유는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어떤 집이나 동네에 들어가시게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는데요. 그곳에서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을 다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바닷가와 같이 넓은 장소에 가셔서 바로 이와 같이 이런 사람들을 편하게 만나시기 위하여 이런 장소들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바닷가에 가 계시자 8절을 보게 되면 수많은 곳에서 이곳에 몰려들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여기 말하는 이 지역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동서남북 모든 사방에서 이렇게 몰려들었다는 것을 말해줄 뿐만 아니라 또 유대 지역뿐만 아니라 이방인 지역에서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신 큰 일, 즉 예수님이 증거하시는 말씀과 또 그분이 행하시는 여러 가지 이적과 기사를 듣고서 예수님을 만나고자 또 오늘 본문이 나왔다는 것처럼 병도 고침을 받고 또 여러 가지 능력을 맛보고자 이렇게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몰려들어왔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9절로 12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왔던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가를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그 수많은 병자들을 다 고쳐주시고, 물론 완벽하게 모든 사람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고치신 건 아니시겠지만, 그러나 많은 이들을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다는 사실과 또 그 가운데 있는 귀신 들린 자들을 고쳐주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예수님께서 바닷가에서만 하신 것이 아니라 복음서를 보게 되면 여러 동네에 또 돌아다니시면서 이와 같이 복음을 증거하시고 또 그곳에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또 귀신들도 쫓아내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었고 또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줄기차게 계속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고, 오늘 본문은 어떤 의미에서 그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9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고쳐주시는 일이 있었는데요. 그러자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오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더 먼저 고침을 받기 위해 이렇게 가까이 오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무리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몰려들게 되면 위험하기도 하고 또 어려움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배를 띄워달라고 제자들에게 요청하고, 그리고 그 배에 올라가셔서 어떤 의미에서는 그 좀 떨어진 상태에서 말씀을 증거하시기도 하시고 또 그렇게 하시면서 사람들을 정돈하시고 또 그들을 치료하시는 이런 일들을 병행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절로 12절을 보게 되면 귀신들을 쫓아내시는 일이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귀신들이 쫓겨나갈 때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11절 보게 되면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본문을 보게 되면 이제 이 더러운 귀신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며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이 고백은 그들이 지금 신앙 고백을 하고 있거나 또는 예수님을 높이고 있거나 또는 자신들을 구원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이와 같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엎드려서 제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요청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귀신 들린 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보게 되면 도망치지 이렇게 예수님께 와서 이와 같이 예수님을 향하여 이와 같은 말을 할 이유가 없고요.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을 쫓아내시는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귀신이 쫓겨나가면서 바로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여러 시간에 걸쳐 살펴본 것처럼, 그리고 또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고침을 받는 모습에서도 나타난 것처럼 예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예수님을 무서워하면서 쫓김당하면서 항의를 하거나 부탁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는데 왜 와서 자신들을 괴롭게 하고 쫓아내는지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하지 않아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말하고 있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경고하시고, 즉 그들이 좋은 의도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고요. 또 귀신들의 증거를 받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말을 막으시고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고 또 잘못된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경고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특별히 앞서 말씀한 것처럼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이런 치유와 또 축기의 그런 역사를 나타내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몇 가지 사실들을 알게 되는데요. 이미 앞에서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이런 이적과 기사를 베푸신 이유는 첫 번째로는 예수님이 증거하셨던 말씀, 곧 앞에서 계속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시고 그 모든 말씀들을 하셨는데요. 그 증거한 말씀이 바로 진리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시고 증명하시는 그런 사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씀임을, 그리고 그것이 진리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도록 그 믿을 만한 증거로 이와 같은 일을 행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본 바 있는데요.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은 바로 그런 차원에서 주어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일을 행하신 것은 또 한 가지는 하신 말씀이 진리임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이 누구신가를 보여주시는 표적적인 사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하여 표적적으로 이 일을 행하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밖에 없고요. 물론 선지자들도 어떤 의미에서는 이런 일을 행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은 독특하고 더 능력 있고 더 놀랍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이런 놀라운 역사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오늘 본문에서도 귀신들이 쫓겨나가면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이와 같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는 일을 하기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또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기 위하여, 즉 구약에서 메시아가 오시면 이런 일들을 행하실 것이라고 예언이 되어 있는데 바로 그 일을 행하시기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당신이 그 오실 메시아입니까? 아닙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말씀하심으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신 것처럼 바로 이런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 당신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예수님의 사역을 사람이 제대로 알게 되고 보게 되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하고 알게 되고, 그리고 그분의 하시는 말씀이 진리이며 그것이 복음임을 알고 확신함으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서를 보게 되면 알게 되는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런 병 고치시는 일과 귀신을 쫓아내시는 일을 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었고요. 더 나아가 수많은 사람들은 단순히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이 낫기 위한, 즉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문제, 자기가 정말 힘들어하는 그런 문제만을 해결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왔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정말 안타깝고도 정말 어리석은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그러나 그럴지라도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런 일을 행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또 엉뚱하게 잘못된 모습으로 예수님께 나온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그들을 무시하거나 또 거절하시거나 책망하시거나 그들을 멀리하신 것이 아니라 홀로 혼자 계시거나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렇게 무지한 모습으로 무능력한 모습으로 예수님께 찾아와도 예수님께서 일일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말씀을 증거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능력을 베푸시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그 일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거룩한 뜻과 그 영광을 위해서 이 모든 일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안식일에 굳이 그 일을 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그리고 대적들이 그것을 보면 그 마음이 변하지 않고 더 악해지고 더 예수님을 공격할 것을 알고 계셨지만, 그 일이 힘들고 자신의 안전을 위협받고 또 사람들이 싫어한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도리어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증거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을 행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택함받은 백성들에게만 이 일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택함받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상관없이 그 일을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때에 그 중에서 택함받은 사람들만 골라내서 그들만 치료해 주시거나 그들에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어느 누구든지 대적 앞에서도 이와 같이 동일하게 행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것이 그 사람이 받아들이든 받아들이지 않든 때를 얻든 못 얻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복음을 증거해야 하며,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수고해야 하고 누구든지 상관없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을 증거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며, 그 일을 행할 때에 어떤 이들은 그 말씀을 사망으로 쫓아 사망에 이르는 냄새로 듣겠지만, 그런 어떤 이들은 생명으로 쫓아 생명에 이르는 냄새로 듣고 바르게 반응할 것을 기억하면서 바르게 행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또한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영혼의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 육신적인 문제, 이런 병이라든지 귀신에 들려서 고통당하는 이런 문제까지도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또 그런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내 관심은 너희들의 영혼의 문제다. 그리고 이런 세상 문제는 다른 데 가서 해결하거나 그런 문제를 가지고 오지 말라고 막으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 문제까지도 함께 해결해 주시고 또 그것을 원하시는 마음을 드러내심으로 우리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 육체적인 필요도 예수님께서 알고 계시고 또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케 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 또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마음은 우리 육신적인 문제, 세상적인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본질적이고 중요한 문제인 영적인 문제, 바로 우리의 구원의 문제를 놓고 고민하고 또 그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주님께 나아가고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며 나아가는 것이 옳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이렇게 먼 거리를 찾아오고 이렇게 열심을 내서 예수님께 가까이 왔다고 한다면 자신의 영혼의 문제, 구원받기 위해서는 얼마나 더 열심을 내고 더 얼마나 이렇게 집중적으로 주님 앞에 나와야 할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와 같은 열심과 수고하는 일에 우리가 더 헌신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심으로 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위해 순종하며 또 많은 이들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일에 더 헌신하며 수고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세상 일에 분주하고 헛된 일에 수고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또 다른 이들의 영혼과 그들의 구원받는 일을 위하여 관심을 가지고 또 그 일에 열심을 내며 수고함으로 주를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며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깨어 기도하며 늘 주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늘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이 약한 세대 가운데서 늘 근신하면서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해주시고 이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모이기를 힘쓰며 주의 이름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는 예배 자리에 다 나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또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 믿음 안에 바르게 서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 백성과 함께 모일 때에 예배를 인도하시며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우리 원로 목사님에게 은혜를 더해 주셔서 증거되는 그 말씀을 통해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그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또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며 거듭나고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 어린아이부터 시작하여 노인까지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 더 견고하게 서며 하늘의 영광과 그네로 충만하여 이 순례길을 살아가고 맡기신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하여 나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육신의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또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강건한 모습으로 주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사오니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물이 사용되는 곳마다 주의 복음이 증거되고 주의 영광이 드러나는 곳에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한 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